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구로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그러면은 구로가 문학작품 속 단골 손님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구로에 대한 책 많이 읽어보셨어요?
아니요, 구로에 대한 책은 많이 읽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구로에 대한 문학작품을 좀 접하셨겠네요.
네, 이번 기회에 구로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것들을 알아가는 시간이었어서 저한테는 되게 뜻깊었어요.
어, 그러면은 마침 스무 살 청년이시잖아요.
네.
청년의 시각으로 본 문학 속 구로 어떤지 한번 살펴보러 가실까요? 네. 구로 디지털 단지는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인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알기로는 구로 디지털 단지에 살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네, 맞아요. 제가 사는 곳이 구로 디지털 단지랑 삼 분 거리 있거든요. 네, 되게 가까이 살고 있어요.
아, 완전 가깝네요. 그러면은 이번에 본 구로 얀다르크라는 문학작품 속에 현대인의 관점으로 그곳을 본다면은 어떨까요?
네, 제가 구로 디지털 단지를 갔을 때는 그 높은 회사 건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 아래에 있는 카페나 뭐 편의점 보면서 와, 저기 회사 다니는 사람은 되게 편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구로 디지털 단지를 항상 봤었거든요.
음, 네네.
코피 흘리는 직장인들의 모습이 머릿속에 그려지는 것 같아서 마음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네, 맞아요. 이 코피 흘리는 장면 같은 경우는 주인공이 아침에 출근을 하다가 막 뭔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딱 봤더니 코에서 막 코피를 막 쏟고 있는 장면이거든요. 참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출근길인데 거기에는 참 바쁘고 힘든 청년들과 이제 직장인 그리고 현대인의 삶이 녹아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로 디지털 단지는 이런 분위기라면은 또 색다른 분위기가 구로에는 다양하게 있죠.
오, 그래요?
네. 그 중에 하나는 가리봉.
아, 가리봉.
가리봉동 들어보셨죠?
네, 가리봉동 압니다.
네. 또 이제 가리봉동 하면 가리봉 시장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가리봉 시장을 주제로 한 문학작품 시가 또 있습니다.
어,
네. 이번에 읽어보신 가리봉 시장 잘 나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청년의 시각으로 본 가리봉 시장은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구로, 네, 구로공단 시절 얘기는 익히 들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이 작품 속에서는 특히 더 잘 드러난 것 같더라고요. 그 고된 일상들이. 오백 원짜리 뭐 떡볶이라든가 김밥 한 접시, 뭐 천오백 원짜리 티셔츠 한 장 이런 거에 행복을 느끼는 노동자들을 보면서 아, 정말 고되긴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쩌면 우리한테는 되게 소박한 것들이잖아요. 근데, 근데 이 노동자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크게 다가왔을 것 같아서 어쩌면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하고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가리봉 시장 같은 경우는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시장인데요. 지금까지 이어진 곳이 있는가 하면 과거와 현재 두 개가 같은 모습으로만 존재하는, 그러니까 과거의 시간이 멈춰 있는 듯한 공간도 있는데요.
음.
이번에 외딴방 소, 소설 한번 읽어보셨죠?
네,
네, 외딴방 소설 같은 데 보면은 집들의 묘사가 쭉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를 뭐라고 하는지 아시나요?
잘 모르겠어요.
그 벌집 있잖아요.
네,
벌집이 되게 촘촘하게 모여 있잖아요.
네, 그쵸?
그것처럼 노동자들이 살았던 집을 벌집촌이라고 부릅니다.
아, 네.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벌집 같기도 하네요.
그쵸. 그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던 노동자들의 삶을 그린 외딴방 어떠셨나요?
어떤 방에 보면은 그 방을 묘사할 때 미로 속에 서른일곱 개의 방이 있고 또 뭐 계단을 타고 굽이굽이 가야 있는 곳에 부엌이 있다.
음, 네.
이런 식으로 묘사가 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살면서 또 고된 노동까지 겸한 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와, 되게 힘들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 저한테 사실 감은 안 오더라고요.
네.
지금 저한테 그렇게 해보라고 하면은 저는 절대 못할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어쩔 수 없던 거니까 여러모로 복잡한 마음도 들더라고요.
음, 네. 네, 그렇네요. 또 이 벌집촌 주변에 있는 보영탕이라는 목욕탕이 아직 있는데요. 거기는 과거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고 간판까지 과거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혹시 아르바이트 해보셨나요?
네, 아르바이트 해봤어요.
어, 그러면 하루, 한 일주일에 몇 번,
저는 그때 주말 알바였어가지고 일주일에 여덟 시간 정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덟 시간. 그러면은 거기에 일을 한번 곱해보세요.
일을 곱하면 십육이죠.
하루에 거의 그 정도의 시간을 일할 수 있을까요?
전 절대 못할 것 같아요.
과거 구로공단의 노동자들은 실제로 그렇게 일했다고 합니다.
너무 힘들었겠네요.
네, 네, 그런 내용을 담은 동생에게, 동생에게라는 소설 읽어보셨을 때 어떠셨나요?
동생에게 아, 이거 어떤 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다른 작품들도 마음에 와닿고 많이 슬프긴 했지만 이 작품이 저한테는 특히 마음이 저렸던 것 같아요.
음,
동생이 열네 시간, 열여섯 시간 자신처럼 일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공부를 하라고 말하는 언니의 모습이 아, 너무 안타깝게 느껴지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 언니 나이도 되게 어렸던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몇 살인지 알고 계시나요?
네. 네, 제가 작중 나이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제가 실제로 노동자의 삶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을 갔다 왔습니다.
오, 네.
네, 구로공단 노동자 생활체험관인데요. 거기에서의 기사를 읽어봤어요.
음.
근데 열네 살에 가장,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의 역할로서 이제 낮에는 쭉 일을 하고 밤에는 이제 야학을 다녀서 또 공부까지 병행하면서 참 이 동생에게서 나온 주인공의 마음이 좀 이해가 되는 게 나처럼 공부하지 말고 나처럼 일하지 말고 좀 편하게 자신보다는 편하게 공부했으면 좋겠는 마음이 참 많이 들어가 있는 작품이어서 좀 짠하다?
음,
그런 마음이 읽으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여기까지 문학 작품을 통해서 구로를 한번 봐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아는 게 거의 없었거든요. 구로에 대해서.
네.
구로에 살고 있긴 했지만 이렇게 문학 작품을 보면서 음, 옛날에 구로를 잠시나마 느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고 이제 구로 디지털 단지를 제가 원래 봤던 시각으로만은 못 볼 것 같아요.
네. 음, 맞네요. 맞아요. 괜히 출근길, 퇴근길, 밤에 뭐 야근하고 계시는 분들 보면은 좀 마음이 짠할 것 같긴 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들도 구로에 대해서 혹은 구로와 관련된 이야기를 담고 있는 문학 작품이 있다면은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다음은 다른 이야기, 다른 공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